와, 이거 진짜 충격이네. 근육이랑 수명이랑 친구였어? 나이 들면서 갑자기 생기는 질문 하나. 내 근육 어디 갔지? 누가 몰래 가져갔나? 여러분의 근육은요, 예순 살이 넘으면 매년 일 퍼센트씩 슬금슬금 사라진대요. 일 퍼센트. 별거 아니네 생각하면 큰 오산이에요. 근육이 빠지면 낙상, 골절, 치매 위험까지 올라가고 심지어 수명까지 짧아진다고 하네요.
근육아, 어디 가지 마. 나 아직 오래 살고 싶단 말이다.
근데 다행히 이 근육, 지금부터라도 얼마든지 다시 키울 수 있대요. 실천 솔루션 첫 번째, 하루 딱 십 분 근력 운동만으로 충분합니다. 스쿼트, 의자에서 일어났다 앉았다 하루 십오 회씩 세 번만 하면 되고요. 티비 보면서도 가능합니다. 벽 푸시업, 벽에 기대서 팔굽혀펴기 하루 십오 회씩 이 세트. 벽하고 친해지세요. 벽이 여러분을 지켜줍니다. 두 번째, 하루 한 끼에 꼭 단백질을 추가하세요. 삶은 달걀 두 개 또는 두부 반 모면 충분합니다. 치킨 좋아하시죠? 닭가슴살 백 그램만 드셔도 충분한 단백질 보충이 됩니다.
에이, 난 귀찮아서 못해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
지금 옆에서 여러분의 근육들이 울고 있어요.
주인님, 우리 버리지 마세요.
육십 대부터는 근육이 바로 생명줄입니다. 오늘부터 근육에게 관심을 가져주세요. 오늘의 건강정보, 기쁨 주는 조이였습니다.
아, 아, 아.